안녕하세요. 스윙구, 스윙그루 채널 어, 김상경입니다. 먼저 여러분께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약속드린 대로 일주일에 두 편씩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최근에 그 약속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이유는 어, 화면에 보시다시피 탁구 드라이브 동작을 쓰리디로 만드는 과정에서 에이아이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원래는 제가 실제로 스윙한 영상을 에이아이가 인식해서 쓰리디 캐릭터로 자동 변환하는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팔의 각도나 회전을 잘못 읽어서 이런 식으로 이상한 모션이 만들어졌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어, 이렇게 지금 현재 쓰리디 모델이 한 명 있죠. 그래서, 어, 보시면 지금, 어, 자, 스윙을 시작하기, 시작할 때 뒤로 백스윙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앞스윙이 지금 가고 있죠. 여기까지는 아주 좋습니다. 팔도 굽힘도, 어, 그렇게 과하지 않아서 빠른 스윙을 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팔이 접혀지면서 왼쪽 눈썹 이마 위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스윙이 이렇게 이제 퍼져버리고 끝나버렸습니다. 이건, 어, 스윙을 한 사람이 잘못한 게 아니고 변환하는 소프트웨어에서 이걸 모델했었죠. 그래서 이걸, 어, 처리를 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지금, 음, 모델을 좀 만들어 놨는데요. 보시면, 어, 이렇게 이제 스윙이 아까 그 스윙과 똑같은 겁니다. 근데 이것을 여기 보면 오른손 보면은 forearm stretch라든지 forearm twist in out, 어, 요, 요 부분을, 어, 예, 이제 이 값들을 갖다가 조정을 해가지고 그걸 고쳐야 되는데 이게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상당히 시간이 지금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부분을 빨리 처리를 해서, 어, 보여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술이 완성되면, 어, 조금 이따 제가 앱을 보여드릴 텐데요. 여러분이 직접 앱을 통해 자신의 스윙을 촬영하고 분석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카메라로 스윙을 찍으면 에이아이가 쓰리디로 분석해서 스윙 각도와 임팩트 타이밍, 뭐 팔꿈치 각도 등등을 피드백해 줍니다. 앞으로는 단순하고 보고 배우는 영상이 아니라 직접 체험하고 비교하는 에이아이 탁구 레슨 앱으로 발전시킬 계획입니다. 영상이 잠시 늦어지고 있지만 더 완벽한 기술과 콘텐츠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어, 드라이브를 누르면, 자, 이 상태에서
Bad.
어,
Bad. Good. Bad. Bad. Good. Bad. Good. Bad. Bad. Good. Bad. Good. Bad. Bad.
방금 어플 동작하는 거 보셨죠? 어, 여러분이 스윙하는 모습을 스마트폰으로 촬영하면 에이아이가 몸의 삼십삼 개 관절을 자동으로 인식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팔꿈치가 얼마나 굽었는지, 어깨가 얼마나 회전했는지, 임팩트 순간 공의 위치가 어디였는지를 계산하는 거죠. 이렇게 계산된 데이터는 정확한 기준 스윙, 어, 대개 이제 프로 선수의 쓰리디 모션과 비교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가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줍니다. 팔이 너무 빨리 펴졌어요. 임팩트 순간 어깨 회전이 부족합니다. 어, 스윙 궤도가 좀 위로 향했네요. 즉 단순히 영상 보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가 직접 잘한 부분과 고쳐야 할 부분을 알려주는 거예요. 한 달 내로 이 앱을 올리려고 하는데요. 어, 카메라로 내 스윙을 찍고 에이아이 분석 버튼을 누르면 바로 내 스윙 리포트가 나오도록 현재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코치가 없더라도 에이아이가 여러분의 스윙을 분석해서 정확한 피드백을 줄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개발 중인 에이아이 코칭 시스템입니다. 완성이 되면 플레이스토어나 애플스토어에 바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에이아이 탁구 코칭의 진화를 함께 지켜봐 주시고, 어, 궁금한 점이나 또는 요구한 점이 있으면, 어, 댓글로, 어, 달아주세요.